이번에는 39레벨 엔그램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제방패 대장간에서 만들고, 샷건 대장간, 단순한 샷건 총알, 그리고 카프로스쿠스 안장이 있는데 안장은 빼고요. 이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제방패, 대장간, 가죽으로 덧댄 철제방패 사용시 전방으로부터 피해를 흡수합니다. 샷건, 근거리에서 매우 강력하지만 장거리에서는 믿을 수 없습니다. 이거는 총알이고요. 세 가지 다 대장간에서 만드네요. 자, 대장간에 도착을 해가지고 무기류로 들어가서 화기, 샷건, 철주개가 80개 넉넉하게 가져오고, 무기류 화기, 샷건, 가죽 목재 철주개니까요. 간단하게 만들고, 탄환, 샷건 총알은 단순한 총알이 3개가 필요하네요. 3개를 만들고, 화약 3개, 철주개 하나, 단순한 총알, 단순한 총알은 하나 만들 때 2개씩 완성이 되니까요. 샷건을 2개 만들고, 총알 됐고, 방패는 아머 쪽에 방패류가 있네요. 시멘트 풀 20개, 아카티나 점액으로 때우고, 이렇게 방패도 만들었습니다. 샷건 넘기고, 총알도 넘기고, 방패도 넘기고, 먼저 방패 보조장착에 들어가고, 다음 샷건, 샷건, 총알 2개, K, 이렇게 방패를 착용하고 우측을 누르면은 이렇게 방어를 합니다. 캡틴 아메리카다. 이거는 정말 방어만 되고, 총을 차면은 방패는 벗어 던지네요. 샷건 이거 범위가 너무 벌어지는데? 정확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 자, 여기서 이 정도 거리. 여기도 맞네? 그렇게까지 정확도가 나쁜 편은 아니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스코프가 장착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스코프는 장착이 되지가 않네요. 여기는 간단하게 39레벨 엔그램, 철제방패 샷건, 총알 이렇게 세 가지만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이번 편은 참 쉽죠?